괜찮은 거 아니야? 아닌데? 이상한데? 그러면 다시 가보기는 해볼까요? 가봤을 때 반길 수도 있잖아요.
중국 돈 환율이 많이 올랐어.
가볼까요? 이거 쓱 가서 아까 그 자리에 앉아보세요.
천팔백 원 하던 게, 아, 백팔십 원 하던 것이 백 원 이상이 올, 백 원이 올랐네, 백 원.
그래도 반기는 것까지는 안 하지만 위안은 좀 얻는 것 같아요.
사실 땐
이때 가만히 있어봐요.
천구백구십, 아니, 백구십구 원 삼 전, 팔 적에는 백팔십 원 구 전에.
괜찮아요. 이때는 밀치셔야 돼요. 밀칠 때 그렇지. 밀칠 때 그렇지. 잘했어요. 잘했어요.
이 외화를 이렇게 사고 팔 적에 많이 띱니다, 돈을.
긴장돼 있죠. 긴장돼 있는데 지금 얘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. 지금은 안전한 상황이에요.
세금을 많이 떼요.
그런데 긴장되어 있다면 이젠 제 몫이에요. 더 이상 도와줄 건 없어요.
영국 파운드는 천육백십팔 원 칠십구 전 사, 사, 사실 적에, 팔 적엔 천오백오십육 원 이십오 전이 되겠습니다.
그냥 제가 이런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해줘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불편하다라고 스스로 느껴야 돼요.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불편하다라고 스스로 느껴야 돼요. 다시 아까처럼
현재 환율. 여기 현장은 이게 저 외환은행이 되겠습니다. 하나은행, 외환은행의 환율을 좀 알아보려고 왔다가
지금 이동할 때는 얘가 당기면은 상관없이 그냥 꼭 잡고만 있을게요.
현재의 환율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
어떤 애들은 실외하고 실, 어떤 애들은 실외하고 실내를 구분해서 실내에 들어가는 걸 되게 불편해하거든요.
홍콩은 백육십사 원 십팔 전에 팔 적에는 백오십칠 원 팔십사 전이 되겠습니다.
지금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보셔야 돼요. 이때는요, 그냥 그때 가만히 계세요.
네, 지하 이 층에서 정산하시고 출차하시면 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
나왔어요, 돈? 가져왔어요?
네.
에.
금액은 어떻게 주실 거세요?
어?
금액은 지금 백오십 위안 하시면은
저기 나와 있는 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, 저거?
네, 이만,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 정도 되세요.
오십이 엔도 있어요?
네.
그래, 또 얼마? 이, 이만 얼마? 이만 얼마요?
자동 해지하면은 금리가 오 퍼센트 안 될 거 아니에요.
이만 구천팔백오십 원이요.